전국 공무원노동조합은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한 정부의 결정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공무원 노동자의 노동조건을 후퇴시키고 실질임금을 삭감하는 정부의 조치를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관련 재난지원금 등 재원 마련을 위해 공무원 연가보상비를 삭감하는 조치가 발표됐습니다. 정부가 이런 결정을 하고 공식 발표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고 공무원노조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일 한 언론사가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 예산을 공무원의 유급휴가비로 지급한다는 기사를 냈습니다. 정부가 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공무원 연가보상비에 대한 구조조정을 그 다음 주 국회에 제출한다는 것이었죠. 이에 대해 기획재정부는 세출 구조조정의 구체적인 대상 사업 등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며 언론에 기사 내용을 반박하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보도자료를 신뢰하기에는 언론의 기사 내용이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기획재정부 예산실에서 공무원 연가보상비를 삭감하고 이를 이 차 추경의 재원으로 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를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최종 결론 낼 것이고 국회에 제출한다는 내용까지 담은 것입니다. 이에 공무원노조는 공식적인 해명을 요구했고 직접 정부 관계자를 찾아가 면담까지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결정된 바 없다라고 했던 정부가 사월 십육일, 날짜가 중요합니다. 바로 총선 다음 날 공무원 인건비를 깎아 긴급재난지원금 재원을 마련하기로 결정했다는 뉴스가 각종 포털을 장식했습니다. 총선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임시국무회의를 열고 이천이십 년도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결한 것입니다. 총선 전에는 아니라고 했었는데 총선이 끝나고 나니 마음이 바뀌었나 봅니다. 그렇게 정부는 올해 공무원 연가보상비 삭감 예산으로 삼천구백오십삼억, 공무원 채용 시기를 이 분기로 연기한 예산 이천구백구십구억 원 등 올해 공무원 인건비 총 육천구백오십이억 원 삭감을 일방적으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장 많은 업무를 감당하고 있는 질병관리본부와 지방국립병원 공무원들의 연가보상비도 삭감됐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청와대, 국회, 국무조정실, 인사혁신처, 문화체육관광부의 연가보상비는 삭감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예산 집행지침 변경을 통해 실제 집행되지 않도록 함으로써 전체 중앙부처 공무원의 연가보상비를 절감할 계획이라고 했지만 코로나십구의 영웅들이라 불리는 그들의 연가보상비 삭감은 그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공무원 노조는 모든 국민에게 재난지원금 백만 원 즉각 지급, 공무원 노동자의 연가보상비 삭감 즉각 철회, 재벌의 사회적 환원과 군비 축소로 재난지원금 재원 마련 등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고 주요 언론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국가적 재난 상황, 공무원 노동자는 오늘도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밤낮 없는 비상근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뿐만이 아닙니다. 사일오 총선 관련 업무, 아프리카 돼지열병, 산불 방지, 재난지원금 지급 등 살인적인 노동 강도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가를 쓰기도 힘든 공무원들의 연가 보상비를 전액 삭감한다는 것은 실질 임금을 삭감하는 것입니다. 공무원의 임금은 다른 노동자들의 임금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 사회적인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연가보상비 삭감은 전체 노동자의 임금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무원 연가보상비 그리고 연가보상비 삭감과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